오늘 두 개 왔다고 한 분이 그러시던데.
맞아요. 두 개 왔어요. 이게 저보다
항상 오시는 분이 두 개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저보다 잘하시. 먼저 오셨으니까 먼저 고르세요.
네, 먼저 하나 더.
그래서. 네.
감사합니다. 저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.
아, 네.
<laughs> 네.
꽂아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, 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아. <laughs> 한 시간을 걸려서 사온 보이시나요? 동그란데 뭐가 얘가? 투구인가? 단대기? 그 뭐야? 벌 새끼. 그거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걘가? 아, 암모나이트네. 귀엽다. 끝! 어렸을 때 막 이렇게 풀어서 드셨던 분 없나요? 맛있어.
대박. 아니, 왜 톤이 달라지셨어요?
계속 집에 가고 싶은 목소리였다가
거짓 톤.
연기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는지.
약간 지금 목소리가 솔톤 되셨는데. 아까 도였잖아요, 빌디.
그래서 솔됐죠, 그쵸?
네.
아,
저희도 그 시에러도 15세 나올 줄 알았는데 12세 나왔고 저의 배우와 <clears throat> 시온의 감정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감정.
네. 그 상대
전환점이 아니에요, 거기에서. 키스하고 나서 중요한 씬이기 때문에.
네. 날 싫어하는 사람이 내가 처음이야. 약간 이런 느낌? 약간 순한 말이에요.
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생기면서 누구에게도 보인 적 없는 얘를 지금 노련의 답변이 필요한 거잖아요, 그쵸?
네네네. 네. 뭐 촬영 보기 전에도 네.
끝난 후에도 서로의 고민을 상담하며 나는 너무 훌륭한데?
네. 네.
톤보다는 그냥 조금 더 깔끔하게 화이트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비즈로 그러니까 뭐야 비즈로.
해초류가 생각보다 되게 많다.
뭐 아무튼 그 주한이는 대뇽이한테 사이 봐달라고 부탁했는데.
이혼한 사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우리도 사회 알아봐야 되지 않아? 맞지. 인동이 오빠랑 돌수 오빠.
주한이는 안 될 것 같고, 주한이는 뭐 이제 우리 2주 뒤에 결혼인데 해달라고 하기엔 자기 하기도 바쁘니까 안 되고,
어. 음.
강된장은 어디다 드릴까요?
그냥 가운데 같이 주세요. 네.
인홍이랑
응.
부탁해보고.
그게 뭔가 진짜 운동했다는 느낌이 확 들더라.
네, 잘라드릴게요.
네.
필라테스를 다녀야겠어.
필라테스?
근데 필라테스는 나 원래 다니고 싶었어.
너 유도하잖아.
무슨 소리야. 지금
<laughs>
또 출연하네?
최다 출연자.
장난 아니야, 진짜다.
주말에.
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.
앓는 소리지 그냥.
까지 완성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연습생, 연습생.
비가 내려도 색깔로 완성한 레인보우 너무나 아파서 무너져가다. 그러나 맑은 세상 나를 빼고 돌아가 일어나가.
아, 노래 좋네.
어?
노래 좋아.
아.
아.
차라리 오주임님이 직접 오구를 도전하시는 게 빠를 텐데. 그래서 결혼하면서 자기네 완전 걸려서 커리어에 같이 들어가고 그래도 지치지 않고 하세요.
이게.